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 일 칼럼의 제목은 Divine Comedy, 신곡. 단테의 모습이 보이네요. English for the Soul, Divine Comedy, 신곡. The path to paradise begins in hell. 천국 가는 길은 지옥에서 시작된다. The path to paradise begins in hell. 사람 사는 세상엔 직업도 가지가지. 할 일 없이 길을 헤매는 사람도 딱히 집시라 부르던가. 하긴 사람들을 가르는 기준도 천차만별. 성차별로 시작해 각종 사회문화적 지표로 사람을 구별하는 게 어제 오늘 일이랴. 왜 직업을 들먹이는가? 귀순해지는 나이를 훌쩍 넘기도록 이런저런 직업으로 사회적 자아를 꾸려왔건만 진짜 딱 하나 멋들어지게 여기는 직업 하나는 여즉 꿈길에 아롱거릴 뿐. 방송 프로듀서, 저널리스트, 대학 교수, 칼럼니스트, 영어 서당 훈장 등등 나름 여러 모자를 쓰며 살아왔건만 정작 탐나는 직업이 하나 있긴 한데 그게 뭘까요? 좀 쑥스럽지만 시인이랍니다.
What do you do? 뭐 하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뭐 하고 사는 분이세요? 흔히 그렇게 당신 누구요? 하는 물음에 그저 간단히 시인, I'm a poet. 난 poet입니다. 라고 답할 수만 있다면 Who is a poet? A poet is a person who writes poetry. 시인이 누구냐고요? 시 쓰는 사람이 시인이죠. The path to paradise begins in hell. 천국 가는 길은 지옥에서 시작된다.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문장가를 시인이라고 합니다. 같은 말이라도 짧고 함축성 짙게 그리고 왠지 중심을 관통하며 정곡을 찌르는 해언이 자연스러운 글쟁이를 시인이라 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자르는 격언이 나오고 왜 사냥은 웃지요? 라는 절묘한 함축이 나오는 게 바로 시인의 입. 이현령 비현령 진부한 요설은 금물. 수려한 신말 가운데 진리가 초롱초롱 빛나는 혼을 위한 시, Poem for the Soul을 쓰는 시인을 좋아합니다. 타고르의 시를 음미하고 루미의 애타는 찬가를 음송합니다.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시를 흠모하며 윤동주의 별 헤는 밤에 감탄합니다. 그렇게 훌륭한 시인들을 접하며 진작 깨달은 것은 아, 시인은 아무나 하나? 그래서 일찌감치 접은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진짜 시인 중의 시인 바로 단테가 계십니다. 천국 가는 길, 그건 바로 지옥에서 시작하는 거지. The path to paradise begins in hell. 허걱, 뭔 말? 천국이면 천국, 지옥이면 지옥이지. 천국 가는 길이 지옥부터 시작? 그러길래 진짜 시인은 중심을 관통하며 정곡을 찌른다 이미 알려드렸던가. The path to paradise begins in hell. 천국 가는 길은 지옥에서 시작된다.
까까머리 중학생 시절 가방에 넣고 다니며 그저 한두 줄 읽다 말았던 책. 오래전 서울 방문길 무릎 수술 회복 중이던 모친과 매일 아침 영성체하던 중 마침 성가대 반주를 마친 여동생이 초대하던 단테의 신곡 독서 모임. 그리고 며칠 전 우연히 들른 책방에서 야무진 장정으로 결국 내 지갑을 열게 한 책, The Divine Comedy. 여차저차 이번엔 단테의 신곡, 그 얼개를 파지하고 인상적인 시구들을 두루 열람한 뒤 인터넷을 뒤져 예일대학 강의도 듣고 저명한 한국 교수님들 강의도 경청하며 드디어 사나흘에 걸친 단테와의 집중적인 만남을 체험. 평소 늘 어색하게 다가오는 연옥, purgatory라는 개념이 시인 단테의 추상적 구상 덕분에 다소 기분이 풀리기도. 구체적인 개념 너머의 막연한 진리. 그건 오로지 시인만이 그려낼 수 있는 영역. 죽음이라는 추상, 그리고 그 후 내세를 순례하는 시인. 지옥, 연옥, 천국을 각각 서른세 편의 칸토로 그리며 서시를 포함 도합 백 편의 절로 꾸며진 대서사시 신곡 The Divine Comedy. 한편의 코미디, 코미디란 것. 다만 비극이 아닌 희극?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희극이지만 어쨌든 내용은 코미디라는 것. 사실 원 제목은 Divine이란 거룩한 말도 없는 그저 단테 알리기리에의 코미디. 단테 알리기에리가 쓴 코미디 한 편. 그래서 시인의 서사시에 더욱 고상하게 감전됩니다. 그리고 재차 확인합니다. 하, 참. 시인은 아무나 하나. 샬롬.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은연중에 단테의 신곡 The Divine Comedy 일독을 권하고 있는 것이죠.
Divine Comedy, 원래 divine이라는 신성이란 뜻도 없이 그저 단테의 코미디라 불리었던 단테의 신곡, 수려한 시어로 점철된 The Divine Comedy. 차제에 다시 한번 일독을 권하는 바인 것이죠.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위한 영어 이천십칠 년 구월 단테의 신곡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또 다음 시간 English for the Soul 다른 내용과 함께 할 때까지 Cheers!